옆에 보니까 딸기잼이랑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이대로 바로 해볼게요.
이건 첫 번째 레슨. 스콘을 반으로 가르기.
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이번 주도 코스트코에서 언제나처럼 새로 나온 신상들 가득 담아왔습니다. 정말 앞으로도 쭉 함께할 대박 신상부터 그저 그런 신상들까지 코스트코 장보실 때 분명 큰 도움 드릴 수 있는 꿀정보들 가득 있으니 이번 주 코스트코 신상 6가지 솔직 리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아이템은 진짜 부산식 떡볶이입니다. 유명 체인 오마넥에서 출시한 부산식 떡볶이이고 가격은 10인분에 15,990원, 1인분에 1,599원꼴. 가격 괜찮죠? 진짜 부산식 이름답게 국내산 가래떡으로 된 제품이고 단맛과 매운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구성은 이렇게 진짜 우리쌀 가래떡, 진짜 우리쌀 야채 소각, 비법소스 3종류이며 포장 자체는 이렇게 2인분씩 5개 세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한 번에 2인분씩 조리를 해야 되는 제품이었어요. 10분 동안이나 버무리래요, 설명서에서는. 상당히 긴 시간인데 눌러붙지 않게. 진하다 국물. 이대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4분 남았는데 표지에 라면 사리를 넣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쫄깃하다. 아, 통깨를 안 뿌렸네. 통깨 뿌리는 걸 깜빡했어요. 매콤하면서 달달함 팍 올라오는 거 부산 떡볶이 합격인 것 같아요. 제가 라면 사리를 넣어서 그렇지 원래 소스는 되게 충분한 소스거든요. 근데 얘 때문에 얘가 국물을 좀 많이 먹은 것 같고 살짝 뿌렸는데 소스를 얘가 다 가져갔네. 되게 맛있게 매운맛이고 달달함이 많이 느껴져요. 요즘 떡볶이들은 되게 맵기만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매운 떡볶이들이 되게 많은데 담백하게 매운맛이고 옛날 스타일의 감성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 좀 그런 향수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 드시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국물이죠? 일단 재료 자체가 국내산 가래떡에 프리미엄 어묵을 써서 내용물 퀄리티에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었고요. 누구나 싫어할 수 없는 기본기에 충실한 떡볶이였습니다. 근데 라면 사리는 꼭 국물을 위해 따로 삶으시거나 빼는 걸 추천드리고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사드셔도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부산분들 계시다면 이거 진짜 부산식 떡볶이인지 댓글로 검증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베지칩 씨솔트입니다. 코스트코답게 살짝은 부담스러운 양 405g 19,990원이고요. 이 제품은 완두콩, 감자, 토마토, 시금치, 당근, 비트루트가 함유된 건조야채 45%에 쌀가루 29%, 옥수수가루 16% 베이스로 만든 건강식 제품인데요. 원재료도 단순하고 저희 뻥튀기처럼 튀기지 않고 압력으로 부풀린 방식을 사용한 칩입니다. 일단 제품이 엄청나게 깁니다.
건강한 향. 야채들이 초록색, 주황색 이렇게 콕콕 박혀있는 느낌. 엄청 바삭바삭하다. 자극적인 게 진짜 1도 없는 맛이에요. 야채 튀김을 이렇게 빡 압축시켜가지고 그게 나온 그런 느낌의 맛? 부정적으로 좀 얘기하면 심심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이거 야채 타임처럼 케첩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건강은 챙기고 싶고 과자는 드시고 싶고 하신 분들한테 딱 좋은 제품일 것 같고, 칼로리는 좀 있네요. 100g에 400칼로리. 근데 양도 진짜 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 먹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 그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더티 나초? 막 나초에다가 도리토스 부셔서 넣고 막 고기 얹이고 치즈 뿌리고 막 이렇게 먹는 헤비한 음식이 있거든요. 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살리고 싶은 느낌? 너무 순수한 느낌이야 얘는. 이게 더럽혀지면 안 되는 과자긴 하지만 그런 느낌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 Sea salt 맛이 났었나? 할 정도로 sea salt 느낌은 전혀 없었는데 오히려 그래서 담백하게 깔끔한 맛이었던 베지칩 sea salt, 건강 간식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코스트코 요 대용량 과자들 조금 먹고 남으면 보관이 좀 문제잖아요. 예전에 소녀시대 유나님 과자 꿀팁으로 보던 영상이 있는데 일단 양 끝을 세모접기 하듯이 가운데 방향으로 접어주시고요. 그 후에 봉투를 뒤집어서 세 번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뒤쪽을 보시면 양 끝에 이렇게 세모나게 접혀있는 부분을 바깥쪽으로 뒤집어주시면 완성! 용기에 덜어 소분 없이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종이접기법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2주 뒤에 시작될 라브아 공구 안내 잠시 드리고 가겠습니다. 코스트코 매니아들 사이에 필수템이 돼버린 라브아, 향기 끝판왕 세제, 섬유유연제로 국내는 물론 일본, 대만 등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대한민국 브랜드인데요. 라브아와 함께 진짜 오직 살림맨에서만 볼 수 있는 캡슐 세제와 섬유유연제, 퍼퓸 탈취제 등 역대급 구성과 혜택으로 3차 공구를 준비했습니다. 살림맨 채널에서 처음 공개되는 향들, 그리고 미니 laundry bag과 수많은 사은품들, 추첨도 아닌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나눠드릴 역대급 혜택들까지 라브아와 함께 준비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및 고정 댓글 사전 알림 신청해주시면 오픈 전날 시크릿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전 알림 신청자들을 위한 특별 혜택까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라브아는 살림맨이 모든 채널 통틀어서 가장 혜택이 좋은 거 1차, 2차 공구 참여해보신 분들은 모두 아실 거예요. 그럼 고정 댓글 체크 체크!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진저브레드 clotted cream입니다. 가격은 12,490원, 병당 6,245원꼴. 기존 오리지널 clotted cream에 진저브레드 향을 가미한 제품인데요. 오리지널이랑 병도 똑같고 가격도 동일합니다. 향도 약간 진저브레드 그 쿠키 향이 나거든요. Clotted cream 옆에 보니까 이 크림을 바르고 딸기잼이랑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이대로 바로 해볼게요. 뚜뚜뚜. 딸기잼 대신 저는 요즘 제일 빠져있는 multiberry 잼 발라볼 거고, 스콘. 이거 컬리에서 사 먹고 있는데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한테는. 모양 이쁘게 잘려야 되는데.
이건 첫 번째 레슨, 스콘을 반으로 가르기.
Yes, 성공. 살짝 꾸덕하죠? 꾸덕한데 발림성 좋게 딱 그런 질감이고요.
이건 두 번째 레슨, 크림을 넉넉히 얹기.
넉넉히.
이거는 커피랑 무조건 같이 먹어야죠. 이건 네 번째 레슨. 차와 함께 마시. 그런 계피의 단맛이 싹 같이 올라와서 묻어져 있고, 저는 이 잼 향이 되게 강해서 이 clotted cream gingerbread가 좀 묻힐까 싶었는데 왜 거기서 같이 먹으라 그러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런 크리스마스의 냄새가 많이 납니다. 영국이 음식이 맛없기로 유명하긴 하잖아요. 차 문화가 발달돼 있어서 그런지 이런 디저트류 이런 거는 영국 제품들이 또 괜찮긴 하더라고요. 사실 근데 그냥 조금 약간 물릴 것 같은 맛이긴 해요. 제가 스콘을 한 3입 먹었나? 너무 달긴 해요. 많이 물릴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냥 크리스마스 때 분위기 즐기는 용 정도로 생각하시고 가볍게 구매해 주셔야 후회 없이 즐기실 것 같고,
정리를 해보면 달콤 쌉싸름한 풍미에 실크같이 부드러운 맛이 특징인 제품이었고요. clotted cream의 고급스러운 맛을 잘 살리면서 크리스마스 냄새가 물씬 풍기는 제품이라 색다른 맛을 원하시는 분 계시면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한 번쯤 시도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풀무원 볶음짬뽕입니다. 8인분의 가격은 17,990원, 1인분에 2,248원 꼴이에요. 가격 괜찮죠? 제품 개봉해보면 쫄깃한 중화면이 8개, 짬뽕소스 8개, 비법기름이 8개가 들어있고요.
이 제품이 무슨 자신감인지 볶음 짬뽕이 겨우 2분이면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과연 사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면 투입. 물 근데 100ml인데 이거 갖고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시킨 대로 해보겠습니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오, 그럴싸해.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이게 되네. <laughs> 2분 만에. 이게 오징어 짬뽕 냄새가 나요. 분량도 적절히 나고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2분 만에 대박이다. 맛있다. 약간 매콤합니다. 근데 신라면보다는 안 매운 것 같고, 진짜 맛있는데? 근데 매운 게 기분 나쁘게 매운 게 아니라 맛있게 매워요. 되게 묘하게 매력적이네. 제가 1년에 몇 번씩 캠핑을 다니는데 캠핑용으로 진짜 딱일 것 같아요. 2분 만에 <laughs> 어떻게 이게 될지 진짜 풀무원 대단합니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놀랬고, 평소에 국물 있는 짬뽕류 부담스러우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볶음 스타일로 딱 색다르게 먹기 좋을 것 같습니다. 나트륨 함량도 국물류보다 훨씬 덜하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드셔도 되는 제품. 그리고 해물믹스나 홍합 등 삶아서 같이 넣어 드시면 살짝 부족했던 2%까지 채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볶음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코스트코 가실 때 한번 담아보세요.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노르망딸 슬라이스입니다. 일드프랑스 신상 슬라이스 치즈인데요. 가격은 150g짜리 두 팩이 13,990원, 브리 슬라이스랑 가격도 중량도 동일했습니다. 노르망딸 이름만 들어보시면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노르망디 지역 스타일의 반경질 치즈입니다.
노르망딸 치즈라고 마일드하다길래 한번 구매해봤고요. 한번 바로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아무 기교 없이 가볍게.
향은 그렇게 치즈치고 세진 않는데 약간 마일드하다고 느꼈는데 마일드한 느낌의 향은 아니거든요. 볼게요. 약간 브리치즈 비슷하네요. 그 치즈에 무슨 꾸릭함은 살짝 있어요. 근데 그게 세지 않아서 그냥 초보분들도 그냥 어렵지 않게 드실 수 있는 정도? 그래서 그냥 샌드위치로 이게 슬라이스 치즈다 보니까 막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빵. 맛 없을 수가 없지. 제가 볼 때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여기저기 껴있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브리와 비슷한 듯 하지만 브리와 비교하면 덜 부드러운 편이고 쫀득하면서 에멘탈 치즈처럼 고소한 단맛이 나는 치즈였어요.
치즈 좋아하시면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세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롬 1일 영양 건강식입니다. 가격은 30g 21개에 24,990원, 봉당 1,190원꼴. 40여 가지의 농산물을 한 포에 담은 건강식 제품인데요. 단백질 7g, 식이섬유 5g, 셀렌 55마이크로그램이 함유되어 고단백, 고셀렌, 고식이섬유 제품입니다.
이거 진짜 좀 체결이 좀 어설픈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는 물에 먹어보고 하나는 여기 써있는 대로 두유랑 우유가 있는데 두유가 집에 없어서 우유랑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건강한 색깔, 그린, 우리들의 건강을 위하여. 상당히 맹맹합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맛이긴 한데 과일이 좀 섞여서 그런지 그 과일향 같은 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그럼 곡물 맛이 훨씬 더 진하고요, 미숫가루처럼. 근데 물이랑 타 먹으니까 조금 맹맹하긴 해요. 이번에 우유. 아, 이게 진짜 이게 컵은 안 좋다. 결착이 딱 되는 느낌이 아니라 막 눌러서 그 방향을 찾아서 눌러줘야 돼. 건강을 위해서 두 잔째. 우유랑은 되게 잘 어울려요. 우유에 미숫가루 탄 느낌? 아, 두유에 먹으면 진짜 고소할 것 같아요. 얼마나 고소해지려고 우유에서부터 이런 맛이 나? 전 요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미숫가루 대용으로 좋을 것 같고, 요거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얘가 보시면은 단백질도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식이섬유가 살짝 부족하긴 한데 더 저렴하고 맛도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앞으로는 얘 대신 얘를 사 먹게 될 것 같고요.
간편하게 40여 가지의 농산물을 한 포로 챙길 수 있고 맛도 괜찮아서 하루 한 포씩 건강 챙겨보겠습니다. 이런 제품 찾으셨던 분들 계시면 코스트코 가실 때 한번 참고해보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담아온 제품들 보여드려 보았고요. 이번에 코스트코 가실 때 금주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전 성공입니다. 다음 주에도 괜찮은 신상들 그리고 신박템들 담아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11월 27일 시작될 라보아 3차 공구도 정말 좋은 혜택으로 준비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전 다음 주 신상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살림맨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캡처타임!